안녕하십니까. 6월 20일 목요일 희한수산입니다. 소형 9척, 안강망 14척, 자망, 병어, 민어배 16척에서 3,500의 상자 위판 접수되었습니다. 안강망배들이 이제 막 잡아왔어요. 고개들 손들은 좋습니다. 근데 양은 많진 않아요. 척당. 이런 것들 정말 싱싱하죠. 총을 때는 양이 많진 않은데 손들은 또 아주 좋고, 갈치가 조금씩 나오려고 합니다. 병어류, 민어. 아직은 민어 가격이 괜찮아요. 지금 10,000원에서 20,000원대 아주 가격이 마음에 듭니다. 민어가 3미, 4미 이런 사이즈도 가격이 괜찮고요. 황석어 끝물을 향해 달려갑니다. 덕자도 있고 꽃게도 좀 있고요. 자랭이는 작은 거, 중간 거, 큰 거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작은 거 안에서도 중간짜리가 좀 들어가 있고, 중간 거 안에도 작은 거랑 큰 게 조금 더 들어가 있어요. 큰 거 안에도 중간 것이 좀 들어가 있고, 사람이 선별을 하니까 기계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조금씩 섞여져 있습니다. 밴댕이 송어는 처음에 누가 이렇게 담기 시작했는지 참 정성입니다. 속은 더 작죠. 이렇게 비교하시면 되겠네. 얘 속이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크고 이쁜 친구들이 겉에 저렇게 한꺼풀 이쁘게 내 있다. 간재미랑 실치들, 장어, 갑오징어 두루두루 나왔네요. 선어 횟감으로 쓸만한 농어들도 조금씩 있고요. 가장 선어 횟감으로 많이 즐기시는 병어죠. 냉동실에 넣어놓고 몇 달까지도 쓰십니다. 미리 손질 한 번에 다 해두시는 게 좋죠. 해가지고 한 마리 한 마리씩 가정용 진공을 잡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봉다리에 한 마리씩 싸가지고 그런 분들도 계시고. 사시미 사이즈 좋아 보이네요. 사시미 자랭이하고 황석어, 이쪽 민어가 좀 있네요. 민어, 황석어하고 간재미, 복 고급 손질을 좀 하시는 분들이 사셔야 됩니다. 3단 20m 딱돔 군평선이. 그러니까 어떤 생선이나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온 몸통이 다 보이는 친구들이 가장 커요. 커 보이고 이쪽이 조금 더 작고, 담을 때 커 보이려고 그렇게 담습니다. 근데 이제 사는 사람도 경매할 때 다 알아요. 저희도 그 시야를 보고 그 사이즈를 보고 또 가격이 결정되기도 합니다. 병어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들이 그 두 마리가 돋보이게 20미는 딱 큰데, 여러 마리가 저렇게 크다, 가격이 확 뛰겠죠. 열기 우럭, 와, 돌돔이네요. 돌돔 45자 다 되는 친구들, 30cm 전후 되고, 이런 것들은 20cm 왔다 갔다. 자망배입니다. 자망. 저 안에는 선도가 다 섞여져 있죠. 민어를 꽤나 잡았네요. 민어배, 병어배도 뒤쪽으로 많이 있고, 간재미를 이렇게 많이 잡았.
자, 밴댕이 송어하고 황석어의 소형배들은 잡은 양이 많지 않습니다. 선도도 아주 좋고요. 배마다 황석어가 많고 밴댕이가 좀 있네요. 송어 뒤쪽까지 쑥 가볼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초물 때는 선도는 좋은데 물량이 이렇게 쌓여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낸 거다 보니까 고기 양이 적죠. 하루 이틀 더 묵어서 나오면 고기 양은 더 많아지겠죠. 사이즈들도 더 조금 더 고르고. 자, 이쪽까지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물때 좋아서 다음 주까지는 계속 나올 듯 해요. 그러나 지금 제주도 쪽으로 장마가 이제 시작입니다. 남해안 쪽은, 서남해안은 주말부터 비가 오락가락 할 듯 해요. 바람도 좀 불고, 바람 불면 좋을지 어렵습니다. 비는 뭐 어떻게 하는데 바람이 관건이다 보니까 다음 주는 뭐 어떻게 예측하기가 어렵겠네요. 자, 오늘 민어, 병어, 황석어 세 가지가 좀 많고 그 외에 고루고루 나왔습니다. 더위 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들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